자치 한번 경찰 한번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새로운 날이니까요.
그동안 우리 자치발전위원회에서는, 자치분권위원회에서는 자치경찰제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한 7개월여 동안 치열한 내부 토론과 또 현장 조사, 또 외국까지 가서 자치경찰제에 대한 각종 쟁점과 또는 외국의 사례, 또 우리 나라에서 자치경찰제를 도입하게 되는 데 대한 문제점 등을 논의를 해왔습니다. 그 결과가 오늘 공식적으로 발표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께 알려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어렵게 도출된 특위안을 오늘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 새로운 차원의 공론화가 시작되는 오늘입니다. 돌이켜보면 자치경찰제 도입 논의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역사가 매우 깊습니다. 한 20년 이상이 적어도 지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국민의 정부부터 민주주의의 성숙을 위해서 도입되어야 할 여러 가지 제도 중에 하나가 자치경찰제를 논의해 왔는데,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과정을 다 검토해서 자치경찰제가 실제로 현장에 실현되는 구체적인 안을 마련을 했습니다. 이제 자치경찰제 도입의 시범 실시를 앞두고 있는데, 오늘 발표된 그 안을 중심으로 자치경찰 도입의 논의는 그동안의 논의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위원회에서는 그동안에 자치분권 전문가, 자치경찰제의 전문가, 또 형사법 전문가, 시민단체 등 다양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왔습니다. 그분들이 마련한 안들이 오늘 발표가 되고 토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동안에 우리가 특위 과정을 운영하면서 많은 문제들을 발견했고, 그것을 우리 나라에 가장 적합하게 적용하는 안들이 도출되었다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이 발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또 자치분권을 한 걸음 더 진전시키는 매우 의미 있는 제도 설계의 장이 됩니다. 여러분들 오늘 세미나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또 다른 아이디어, 더 좋은 안들을 많이 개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위원회에서는 국가경찰의 집중화에 대한 민주적인 제도 설계 방안이 무엇이 있겠느냐, 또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를 제고하는 시대적 요구에 어떻게 부응할 것이냐, 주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현실적으로 지역 간의 치안 불균형 문제, 매우 민감도가 높은 치안력을 훼손시키지 없는 그런 제도의 설계, 또 재정의 최소화 문제 등등의 조건 등을 기본 원칙으로 삼아서 논의를 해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동안 준비는 철저히 해왔습니다만 이제부터가 또 시작입니다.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치경찰의 엔진을 다시 힘차게 돌려야 합니다. 오늘 특위안의 발표와 토론을 거쳐서 자치경찰제의 얼개가 마련되더라도 공론화 과정은 계속 될 것입니다. 열매를 거두기까지 도전과 응전이 긴 여정이 이어질 것입니다. 정부안이 확정되고 이후 입법 절차를 거쳐 시행될 시범 운영 기간 동안에도 자치경찰제가 길을 잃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손을 꼭 잡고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자치! 경찰! 아, 소리가 약하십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치! 경찰! 예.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자치경찰! 화이팅!